경기도 오산시는 지난 이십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이 일간 오산천 특설무대 및 오산종합운동장에서 제삼십일 회 오산시민의 날을 맞아 기념행사, 체육대회 및 음식문화축제를 펼쳤다. 경축기념식 및 축하공연은 이십일 저녁 오산천 특설무대에서 개최되었는데 베트남 꽝남성, 핀란드 에스포시 대표단과 영동군, 속초시, 순천시 대표단을 비롯한 기관단체장, 그리고 많은 시민들이 자리한 가운데 성대하게 열렸으며 평소 지역 발전을 위하여 헌신 봉사하며 애향심을 드높인 분에게 최고의 영예 시민대상을 선정하여 시상했다. 또한 제삼십일 회 오산시민의 날 경축 기념식 식전 공연으로 국내 자매도시 영동군 난계국악단 및 순천시립합창단의 수준 높은 공연이 펼쳐져 자매도시와 함께하는 특별한 행사로 진행되었고 이 부 축하 공연은 경인방송 공개방송으로 진행되어 벤과 다비치, 코요테, 강진 등 유명 연예인이 출연하여 시민들에게 가을밤의 즐거움을 선사했다. 이십일일에는 시가 주최하고 오산시 체육회가 주관하는 제삼십일 회 오산시민의 날 체육대회가 오산종합운동장에서 열렸는데 학교 스포츠클럽인 운천중, 세마중 치어리더 공연, 운천중의 태권도 시범 공연 등의 식전 공연과 서품 이어달리기, 줄다리기, 축구, 씨름, 에어 사다리, 릴레이 등 다채로운 체육 프로그램으로 육개동 동민들이 화합하고 즐기는 축제의 장이 펼쳐졌다. 한편 오산 스포츠센터 앞에서는 음식문화 축제가 펼쳐졌는데 여러 나라의 음식을 한 곳에서 즐기며 문화를 공유하는 자리로 관내 다문화 가정들과 함께하고 하나되는 화합의 장이 되었다. 곽상욱 오산시장은 올해는 오산시가 시로 승격된 지 삼십 년을 맞이하는 해이기도 하여 더욱 뜻깊은 제삼십일 회 오산시민의 날 경축 행사로 꾸몄으며 인구 오만은 작은 도시가 이십삼만의 중견도시로 전국 최고의 교육도시, 보육도시, 문화도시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오산 시민들의 저력 덕분이라고 생각한다. 금번 경축 행사를 통해 다시 한번 오산 시민이 함께하고 즐겨 하나되는 오산시가 되었다고 생각한다. 라고 소감을 밝혔다.